네, 반갑습니다. 코인한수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한수입니다. 자, 일단 나스닥 이 비트코인 디커플링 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내용 좀 지켜보고요. 그리고 이 샌드박스 상승주의 샌드박스를 한번 다뤄볼까 해요. 자, 영상 들어가기 전에 저희 코인한수티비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항상 그 코인한수티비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 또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스부터 간단히 봐야겠죠. 일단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오늘 수요일이죠. 월요일날 나스닥이 사 점 구까지 내려갔었는데 육, 영 점 육삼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월요일 일이죠. 월요일이죠. 그래서 어, 금리가 금리 이 년물 금리가 잘 팔려서 어, 금리가 낮아졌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생각한 것보다 금리가 낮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시장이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근데 화요일에 어, 다시 이 년물 금리가 높아지면서 이 에프오엠씨에 집중을 해야 하는 이유가 더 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나스닥이 가-, 다시 좀 빠지는 모습, 나스닥 보시면 어, 이 점 이 퍼센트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월요일날 오를 때는 나스닥 오를 때 같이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커플링을 보여줬어요. 근데 화요일날 어제 나스닥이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비트코인은 올랐습니다. 보시면 이날이에요. 자, 일월 이십오일이죠. 어제 비트코인은 오름을 보여주면서 어, 이거 커플링이 깨졌는데? 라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습을 보면서 어, 이 디커플링, 커플링이 생겼네. 그렇다면 이, 자, 이걸 가지고 어떤 추측을 할 수 있냐? 어, 이런 추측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어, 전고점 대비, 어, 비트코인이 우선적으로 너무 먼저 빠졌다 할 수 있고, 그래서, 어, 이제 비트코인은 가만히 있고 이제 나스닥이 이제, 이제 따라간다. 어, 그래서 세 번째, 어, 이, 이 비트코인은 이제 횡보를 가져갈 거고, 어, 나스닥도 이제 어느 정도 빠지면 이제 횡보 구간에 들 것이다. 그러면 이제 커플링 현상이 좀 지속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비트코인을 어, 나스닥이 따라가는 거죠. 요렇게 되는 현상이 좀 일어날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를 좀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비트코인 여러 번 선을 끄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폴링 엣지, 이게 저항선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저항선을 뚫고 올라왔죠. 만약에 선을 이렇게 하나만 더 끓는다라면 이걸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 비트코인 자체는 이제 안정적인 혹은 어, 횡보 구간이 이어지면서 이제 좀 반등을 지켜볼 수 있는 가격대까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알에스아이 이제 이 비트코인에 가지는 관심도가 상승을 하고 있죠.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게 좀 더 더 많이 들어와서 가격대 형성을 해주면 이 엠에이씨디 지표도 골든 크로스가 날 거고, 좀 한 지금 사천육백까지 오늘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한 사천팔백까지만 올라와줘도 아, 이 비트코인 다시 좀 힘을 받았구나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장 규모도 오늘 좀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주된 내용, 이제 샌드박스에 대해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샌드박스가 좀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 매수하시라는 내용은 아니고요. 어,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면 일단 사천 원 이상일 때 매수를 하시라라는 내용입니다. 자, 사천 원 이상일 때 매수를 하셔서 한 오천삼백 원까지 일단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박스권이 형성이 되지만 매물대가 상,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이, 이 매물대를 보시면 일단 첫 번째, 예전에 제가 원으로 선택을 해놨습니다. 이때 메타버스 붐 첫 번째, 그리고 이때 이 알파 원이죠. 알파 원을 하겠다, 출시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 상승 여기까지 올라가면서 백 퍼센트 이상의 어, 상승을 보여줬어요. 삼천육백 원이 구천 원까지, 만 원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이 알파 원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났던 거죠. 그 후에 이제 이날부터 시장이 쭉쭉 빠져요. 안 좋은 악재들이 겹치면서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렇게 뭐 golden cross, dead cross를 나타내면서 가격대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원에서는 이제 알파 시즌 투에 대한 어, 내용이 나오면서 이제 또 모-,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다시 이제 시장이 안 받쳐주니까 또 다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지금 알에스아이가 계속 위에서 놀았단 말이에요. 아, 위에서 더 놀았다는 뜻은 아직 더 빠질 수 있는 계기가 된다, 이 여지가 있다라는 걸 추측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올라갔다가 또 빠지면서 아직 과매수 구간까지 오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과매수 구간 아래를 뚫고 내려갔다가 이틀 정도 오르면서, 그리고 바닥권, 충분히 바닥권이다, 땅을 뒤지면서 지금 과매수 구간에서 매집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매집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 지금 뭐 이틀 올랐다라고 만족을 하고 들어가긴 좀 리스크가 있지만, 혹시 내일 이 사천 원 이 박스권 이거 지지를 뚫는 가격을 좀 해준다라면 과매수 구간이 우상향하면서 사람들이 좀 더 집중을 하고 이 코인에 매수를 해야겠다라는 심리가 더 작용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 가격이 올라가 준다라면 어, 사천 원 그 위에 박스권 제가 매물대가 없다라고 했어요. 이거 보시면 호재에 올랐고 악재에 떨어졌습니다. 자, 이제는 그만큼 이제 시장이 받쳐준다라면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가격대예요. 어, 사람들 이때 매도 안 하셨을 거예요. 매도 안 하셨을 거예요. 가지고 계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조금의 상승만 이어줘도 충분히 금방 오천삼백 원까지 돌아가는 가격이라 이거죠. 그러면 사천 원 이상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오천 원, 오천삼백 원 이상의 매도 한번 권유드리고요. 그때가 되면 아마 이 엠에이씨디 지표 사-, 상으로도 이미 골든 크로스가 났을 거예요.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이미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좋은 추세를 나타낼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매수를 하셨는데 갑자기 시장이 나빠져요. 에프오엠씨를 지켜봐야겠죠. 에프오엠씨 결과를 지켜봐야 되는데 그거에 따라 뭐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결과가 나쁘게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거에 대한 대처를 하셔야 되잖아요. 사천 원 이상의 매수를 하시고 만약에 결과가 좋으면 아마 오천삼백 원 넘게 더 훌쩍 넘어갈 것 같고요. 만약에 조금 나쁘다 하면 삼천육백 원 이 깨지지 않는 이상 이 박스권은 계속 유지가 될 겁니다. 이 박스, 이 안에서 놓으니까 삼천육백 원이 깨지지 않는다면 손절가 가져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삼천육백 원이 깨진다면 손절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뭐 샌드박스 일단은 지금 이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뭐 상승을 보여줬는데 다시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렇다고 무작정 빠지는 게 아니니까 오후에 시장이 어떠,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시면서 매수 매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마무리 저-, 하기 전에 저희, 어, 개미들, 개미들의 수다 제가 관리하는 어플이죠. 요 구글 플레이어에 검색하시면 이 개미들의 수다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코인 추천, 코인 시황, 코인 분석까지 내용이 있으니까 앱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유익한 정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어요.